안녕하십니까, 원투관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일본어 욕을 좀 찰지게 하는 법입니다. 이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다시 한국과 일본이 비자 없이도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됐습니다. 언제나 가끔 심심치 않게 이런 일본 관련돼서 뉴스가 들려올 때쯤이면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 차별을 받는다든지 또는 테러를 당하는 거에 대한 얘기가 들립니다. 다시 비자가 없이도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또 오사카나 이런 데 가면은 그런 걸 당하고 오는 한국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본어 욕을 좀 찰지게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어는 기본적으로 욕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이 쓰는 대표적인 욕, 여러분들도 다 알만한 この野郎, バカ野郎. 그 외에 욕이 좀 더 있긴 하지만 뭐 그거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게 그런 정도의 욕입니다. この野郎, バカ野郎. 해석을 하면은 정말 우리나라 욕에 비하면 욕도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 기본적으로 그 욕을 한다거나 말을 나쁘게 하지 않습니다. 일본 상점이나 식당 이런 데 가면은 일본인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말의 텐션이라든가 억양을 들으면 다 똑같습니다. はい,はい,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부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일본도 그 욕을 되게 기분 나쁘게 하는 법이 있습니다. この野郎, バカ野郎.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이 과연 이런 욕을 이렇게 한다고 하면, 물론 아무 때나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뭔가 차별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거나 테러를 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는 쓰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많이 일본에서 야쿠자들이 쓰는 말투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쓰는 말투로 말씀을 드리면 はい,私はナミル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これこちらこそ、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ぞ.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야쿠자들은 약간 말투가 이렇습니다. 어이, お前何やってんのこの野郎。なあ、やるならしっかりやってくれよ。お前ぶっ殺してやるぞ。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똑같은 この野郎, バカ野郎 욕입니다. 일반 사람들이 얘기를 한다면 아무래도 욕이니까 기분 좋게 얘기는 하지 않겠죠. 그래서 この野郎, バカ野郎 이렇게 정도 얘기를 하는데 야쿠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어이, お前何やってんのこの野郎この野郎この野郎バカ野郎 르 발음 잘 안 되는데 저도 이 この野郎로 끝나지 않습니다. この野郎バカ野郎 이 끝을 하는 이거를 굉장히 좀 강조를 합니다. 일본의 프로레슬링을 좀 보시는 분들이다거나 아니면 일본의 그런 느와르 영화를 보신 분들이면 아실 겁니다. 똑같은 말인데 この野郎, バカ野郎그 말 하나를 가지고 똑같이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야쿠자 스타일로 この野郎 바카야로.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본으로 여행을 가서 밥을 먹는데 뭔가 차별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일본어를 학교에서 배우신 분들은 이런 얘기 잘 못하실 거예요. 아이 뭐 これなんか問題ありますこれ何ですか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본 사람들도 아, 외국 사람이 뭔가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일본 애들은 기본적으로 좀 외국인을 차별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좀 낮게 봐요. 그런데 거기서 외국인이라고 할지라도 일본어를 이런 식으로 구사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어이 お前. 여기서 お前도 굉장히 낮춰 부르는 뜻인데 좀 세게 보일 때 쓰기도 합니다. 어이 お前これ何やってんの. 그냥 말 그대로 해석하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런 뜻입니다. 何やってんの. 그리고 この野郎この野郎 이러면 안 되죠. この野郎何やってんのこの野郎. 그러면 저 사람들, 특히 일본 사람들이 아, 이 사람 뭐지? 어떻게 이러지? 이래서 함부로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물론 욕이라는 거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은데 그래도 한국 사람이 괜히 내돈내고 관광을 가서 무시당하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한번 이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이 これ何やってんのこの野郎これ何これこの野郎. 원투관장이었습니다.